여기 그 택배기사 있었다고 했는데, 아, 택배기사래. 바로 택배기사 아니었는데, 그래, 택시, 택배래. 계속. 택시기사 있었는데, 에이, 택시기사 불러야 돼. 택시, 택시! 네, 안녕하세요. 겜준 택시 기사입니다. 이차, 제 미남씨를 어디로 갈까요? 저요, 미니 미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호텔이요. 알림 설정 호텔이요? 진짜요? 네. 그럼 가죠. 미니 미남 알림 설정 호텔로 난 갔다. 자, 자, 여기 있습니다. 미니 미남 구독, 좋아요 호텔 여기 있어요. 네? 내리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돈 안 낼게요. 아니죠. 미니 미남 구독 좋아요를 해야죠. 네, 알겠어요. 미니 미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